궁도 지금은 애매하고 일 분 정도가 타오른 상황이어가지고 되게 안 좋습니다.
자, 여기서 딱 보고 있다가 와!
아우, 경로를 예상해서 쐈어요.
놀랍게도 사람입니다.
시나트라 자탄 봐야 돼요. 와! 돼지 분쇄! 아! 들어갔어요 이게.
하고 있는 범퍼인데 자!
여기서 대지분쇄 오인공!
유아 다 누웠어요. 다 누웠어요.
돌진까지!
아, 범퍼.
어, 근데 무마도 대박 났어요! 여기서!
자, 근데 뒤쪽 여기서 여기서 보죠.
여기서 무마!
근데.
제대로 못 줬죠. 반대로 와, 학살!
아, 꼼짝마의 연계 학살!
야!
이게 둔피하는 맛이다.
야, 백수 수가 있는데요.
네. 아, 짜누가 한번 잘 끊어줬죠?
예, 이거는 중요한 턴이었는데. 아니, 와, 좋아요.
어, 네 명, 어, 다섯 명.
와, 세 명. 야, 오재양. 와, 대박이네.
육, 어!
육재양! 올킬!
All kill? 물론 이제 그.